안녕하세요. 평안맛집 TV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번에 소개할 곳은 학교종이 땡땡땡입니다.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11시부터 저녁 9시까지이며 브레이크타임은 3시 반부터 4시 반까지고 정기휴무는 수요일입니다. 실내는 널찍한 편이며 식탁 위에 있는 키오스크로 주문하시면 바로 음식을 가져다 줍니다. 이곳은 셀프바가 있어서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메뉴는 총 10가지이며 저는 쫄면 순두부를 시켰습니다. 순두부찌개에 계란과 쫄면이 들어가 있어서 더욱 맛있었고 면이 쫄깃하고 부드러워서 식감이 좋았습니다. 해장을 하거나 매운 것이 땡길 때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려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맛이에요. 이상은 평안맛집 TV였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맛집 정보를 원하신다면 평택 안성 생생정보 맛집 카페에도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